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 대 주부예요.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 없다 하는데, 하지만 우리가 모르는 게 하나 있어요. 우리 어머님들은 바느질할 때 제일 많이 쓰는 손가락엔 골무를 낀다는 사실을요. 그러니까 아픈 손가락 따로, 부려먹는 손가락 따로라는 얘기죠. 우리 남편은 시어머님의 골무 낀 손가락이에요. 제일 많이 부려먹지만 제일 덜 아픈 손가락. 시어머님한텐 아픈 손가락은 아주버님 뿐이거든요. 이남 일녀 중 둘째인 남편은 참 묻어난 사람이에요. 좋게 말해서 그렇다는 거고 솔직히 말하면 호구 잡히기 딱 좋은 사람이죠. 남들 부탁 다 들어주고 어지간해선 화도 안 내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자주 이용당하죠. 특히 시집 식구들한테요. 남편과 저는 직장에서 만났어요. 둘 다 은행 직원이었죠. 전 창구 직원이었고 남편은 대리였어요. 남편은 같은 직급 대리들보다 일을 잘했어요. 그래서 표창장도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사람이 좀 무르다고 해야 할까요? 제 실속을 못 차렸어요. 처음엔 그런 남편이 한심했어요. 저런 남자랑 결혼하는 여잔 평생 속 터지겠다 생각했죠. 그게 제가 될 줄도 모르고요. 근데 자꾸 보니까 사람이 변함없이 진득하고 책임감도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못 이기는 척하고 만났어요. 그러다 이 년 연애 후에 결혼했고요. 지금도 제 선택엔 후회 없어요. 결혼 후에도 남편은 한결같았어요. 집하고 회사밖에 모르는 스탠다드였죠. 그런데 몇 해 전 은행에 대규모 감원바람이 불면서 남편도 명예퇴직 대상이 됐어요. 고졸 출신으로 지점장 밑까지 갔으면 진짜 잘 간 거라고 주변에선 말했어요. 네, 남편은 고졸 출신이에요. 남들보다 일도 잘하고 인사고과도 좋은데 지점장까지 못 올라간 건 다 그놈의 고졸딱지 때문이었죠. 사실 공부는 대학 나온 아주버님보다 더 잘했어요. 전교 일, 이 등을 다투던 수재로 와이대 경영학과에 합격도 했었고요. 근데 입학은 못했어요. 저희 시어머님 고집 때문이었죠. 장손이 잘 돼야 집안이 서는 거다. 어머님께서 그렇게 애지중지하던 큰아들보다 둘째 아들이 좋은 대학에 들어가자 큰아들 기죽인다며 남편의 대학 진학을 포기시켰던 거죠. 나중에서야 당시엔 돈이 없어 둘 중 하나를 택해야 했다고 말씀하셨지만 지방대도 겨우 들어간 큰아들하고 서울 명문대 들어간 둘째 아들하고 둘 중에 누굴 대학에 보내는 게 맞겠어요? 제가 지방대 폄하하자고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시어머니 행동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도 우리 남편은 뭐라는지 아세요? 어머님 혼자 몸으로 없는 살림에 두 아들을 어떻게 대학에 보내시겠냐고요. 돈이 없어 그런 거지 어머님 탓이 아니래요. 어머님은 마음이 또 얼마나 아프셨겠냐고. 아주 부처님 가운데 토막이 따로 없죠. 남편이 은행에서 명예퇴직하던 때였어요.
당시 우리 큰애가 고일, 작은 애가 중삼이라 한창 돈이 들어갈 때였거든요. 그러니 남편은 집에다 말도 못하고 회사에선 투명인간 취급받으면서도 버티고 있었던 모양이에요. 우연히 은행에 찾아갔다가 옛 동료한테 그 사실을 전해 듣곤 얼마나 가슴이 아프던지 남편 얼굴도 안 보고 그냥 돌아왔어요. 집까지 걸어오는 내내 미친년처럼 엉엉 울었어요. 내 남편이 너무 불쌍해서요. 제가 이 정도인데 정작 본인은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멀쩡한 사람을 책상 앞에 앉혀놓곤 업무에서 배제시키고 나가라고 눈치만 주는데 평생 계절 한번 안 타던 사람이 얼굴이 새까맣게 변하고 밥도 통 못 먹더니 이런 일이 있을 줄이야. 진작 알아챘어야 했는데. 퇴근한 남편한테 말했어요. 당신도 나도 아직 젊잖아. 뭘 해서든 애들 못 키우겠어? 그런 취급받으면서 책상 지킬 필요 없어. 그러니까 애 태우지 마요. 애들 교육? 그건 나중 일이야. 난 당신이 제일 소중해. 당신이 다치는 거 못 본다고. 그딴 회사? 필요 없다 그래. 이쪽에서 거절이야. 그러니까 당신 기죽지 말고 내일 당장 사표 쓰고 거기서 나와. 저는 남편이 기죽을까봐 더 오버하며 소리쳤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제 손을 꽉 잡고는 흐느껴 울더라고요. 한참을 그렇게 어깨가 들썩이도록 남편은 서럽게 울었어요. 저는 그날 남편이 우는 걸 처음 봤어요. 그동안 남편은 얼마나 무거운 짐을 홀로 짊어지고 살아왔던 걸까요? 한마디 불평도 없이. 매 순간을 그렇게 묵묵히 살아냈던 거죠. 남편이 너무 가여워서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남편 퇴직 소식을 듣곤 시골에서 어머님이 올라오셨어요. 명퇴인가 뭔가 하면 퇴직금에 좀 더 얹어준다던데 맞지? 네? 아, 네. 잘 됐다. 안 그래도 네 형 요즘 힘들다더라. 사업이 잘 안 풀리는 모양이야. 애미가 도움이 되면 좋겠다만 그것도 여의치 않고. 그래서 말이다. 형제 좋다는 게 뭐냐? 이참에 네가 형 사업에 돈 좀 대주면 주변에 체면도 서고 안 그러니? 세상에. 전요, 시어머님이 작은 아들 명퇴당했다고 걱정돼서 오신 줄 알았어요. 근데 뭐라고요? 퇴직금으로 큰아들 사업자금 내라고요? 아, 미친. 며칠 뒤엔 아주버님까지 찾아왔어요. 어머님이나 아주버님이나 꼭 남편이 명퇴되기만 기다린 사람들 같았어요. 결국 아주버님은 삼 개월만 쓰고 준다며 퇴직금 중 삼천만 원을 뜯어갔어요. 처음엔 일억을 빌려달라는 걸 제가 그건 죽어도 안 된다고 길길이 날뛰어서 삼천으로 끝낸 거죠. 예전부터 그렇게 남편한테 돈 뜯어 살더니 그 버릇은 안 고쳐지나 봐요. 남편은 결혼 전부터 쥐꼬리만한 은행원 월급으로 집세 내고 생활비하고 어머님 용돈에 아주버님 용돈까지 책임지고 살았어요.
그뿐인가요? 아주버님이 졸업하고 취직이 안 돼서 남편 자취방에서 몇 년을 백수로 놀 때 아주버님 먹여 살린 것도 남편이에요. 근데도 저희 어머님은 철철마다 큰아들 보약은 지어 보내시면서도 남편한텐 인삼 꼬다리 하나 안 뜯어먹이셨고요. 한 배로 낳아 기르면서 어쩌면 그렇게 한 아들한테만 정성을 쏟으신 건지. 오죽하면 제가 남편이 친아들 맞나 의심했었다니까요. 그래놓곤 고생해서 벌은 퇴직금까지 털어먹겠다고 모자가 혈안이 돼선 득달같이 달려들고 정말 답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딱 석 달만 쓰겠다고 가져간 삼천만 원 어떻게 된 줄 아세요? 사업자금이요. 알고 보니 남편한테 돈 빌리러 왔을 때 이미 사업 다 들어먹고 미국으로 튀려고 자금 마련하던 참이더라고요. 얼마 뒤 아주버님은 저희들 모르게 식구들 데리고 미국으로 날랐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어머님은 이미 알고 계셨더라고요. 그래놓고 저희한텐 쉬쉬 하셨던 거예요. 얼마 뒤 남편은 다시 취직을 했어요. 은행은 아니고 비료회사였죠. 그곳 사장님이 남편 은행에 있을 때 고객이었는데 남편이 명퇴했다는 소식 듣고는 자기 회사에서 일해보지 않겠냐고 연락했더라고요. 십수년간 남편 일하는 거 봐온 터라 믿음이 간다면서 말이에요. 어찌나 고맙던지 남편은 경리과에 경력직으로 들어갔어요. 이직하고 한동안 힘들어할 줄 알았는데 꼭 그렇지만도 않더라고요. 전보다 벌이는 못해도 일도 마음도 훨씬 편했던 모양이에요. 은행 다닐 때보다 얼굴이 훨씬 밝아졌어요. 회사에서 능력도 인정받고 마음 맞는 동료도 생겨서 취미생활로 낚시도 같이 다니고 그러더라고요. 비록 시련은 있었지만 그래도 버티고 살아보니 또 살만해지는구나 했죠. 그렇게 육 년이 지난 어느 날 어머님이 연락도 없이 오셨더라고요. 참기름부터 말린 나물, 청국장까지 바리바리 싸들고 말이죠. 평생 쌀 한 톨 안 주시더니 뭔 일인가 했죠. 근데 얘 애미야, 요즘 아범 건강은 어떠니? 어디 아프고 그런 데 없지? 뜬금없이 그의 건강을 물으시더라고요. 네, 은행 다닐 때보다 마음이 편해져서 그런가 혈색도 훨씬 좋고 괜찮아요. 걱정 마시라고 얘기했죠. 오냐, 잘됐다. 그때까지만 해도 어머님이 남편 건강을 챙기는 이유를 몰랐어요. 그저 큰아들 미국으로 보내고 나니 그제야 작은 아들한테도 신경이 쓰이나 보다 했죠. 그날 밤 안방에서 모자가 한참 얘기를 나누더라고요. 한참 지나 드디어 문을 열고 나온 남편 얼굴은 어두웠고 어머님 얼굴은 한결 밝아 보였어요. 그럼 그렇게 알고 가마. 어머님은 가방을 들고 나오며 말씀하셨죠. 어머님 그냥 가시게요? 시간도 늦었는데 주무시고 가세요.
아니다. 내가 할 일이 많다. 다음에 와서 자고 가마. 둘째야, 그럼 몸 조심해라. 그날 밤 어머님은 기어이 그냥 가셨어요. 전 어머님이 돌아가신 뒤 남편한테 물었어요. 남편은 무거운 표정으로 입을 꾹 다문 채 아무 말도 안 했고요. 제가 사건의 내막을 알게 된 건 그로부터 일주일 뒤였어요. 엄마, 아가씨 무슨 일이에요? 아침부터 전화를 다 하고. 언니, 큰오빠 서울에 있는 거 알아요? 한국 들어온 지 몇 년 됐대요. 기가 막혀. 그간 엄마가 선산까지 다 팔아서 큰오빠 생활비 대주고 있었더라고요. 우리가 보내드리는 용돈도 다 큰오빠 주머니로 들어갔고요. 어쩜 엄마는 우리한테 말 한마디 없이 이럴 수가 있어? 사건의 전말은 이랬어요. 한국에서 우리 집은 물론 친인척 돈까지 싸그리 끌어서 미국으로 도망간 아주버님은 그곳에서 사기를 당했다나 봐요. 한국에선 평생 험한 일 한번 안 하고 살았던 아주버님은 그곳에서 일용직을 전전하며 막노동을 했대요. 그러다 몸도 상하고 더 이상 살아나갈 방법이 없자 한국으로 몰래 들어온 거죠. 그런 아주버님네를 그동안 어머님이 몰래 뒷바라지를 해온 모양이에요. 어머님이 세상에서 가장 아끼는 큰아들인데 안 그러셨겠어요? 언니, 아직 얘기 못 들었어요? 간이식 얘기? 간이식이요? 작은 오빠 바보 아니에요? 어쩌자고 간을 덜컥 내준다 그랬대요. 작은 오빠랑 병원 가서 간이식 적합 여부 검사까지 다 받았다던데? 언니 몰라요? 네? 간을 줘요? 맙소사. 알고 보니 아주버님 몸 상태가 안 좋아서 간이식밖에는 방법이 없다나 봐요. 어머님이 저희 집을 찾으신 이유도 그거였어요. 남편 간. 전 전화를 끊고 당장 어머님께 전화를 했어요. 그래, 내가 간 좀 떼어주라 그랬다. 그게 뭐가 잘못이냐? 뭐가 잘못이냐고요? 어머님, 다른 것도 아니고 간이에요. 내부 장기라고요. 그런데 그런 걸 어떻게 어머니 마음대로 주라 마라 하세요? 지 형 살리는 일인데 못할 건 또 뭐냐? 괜한 분란 일으키지 말고 넌 빠져라. 아니, 이게 말이 돼요? 큰아들 간이식을 시켜야 된다고 작은 아들더러 간 내놓으라고 하는 게? 전 단칼에 잘랐어요. 그건 안 돼요. 어머님이 뭘 하시든 이번만큼은 절대 안 돼요. 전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그랬더니 다음날 어머님과 아주버님, 형님까지 득달같이 달려왔더라고요. 마침 주말이라 집에서 쉬고 있던 남편은 어머님과 형님 내외 방문에 의아했죠. 어머님은 떼인 돈 받으러 온 사람처럼 절 보자마자 삿대질을 해가며 따지셨어요. 이게 어디서 시어미 전화를 함부로 끊어? 네가 제정신이냐? 그건 죄송해요. 하지만 어머님 말씀 저는 받아들일 수 없어요. 아니, 그것보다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어요? 아주버님 자식들도 있는데 왜 그이한테 이러세요? 그러자 아주버님이 뻔뻔한 낯짝을 들이밀며 말했어요. 재수씨, 생각 좀 하고 사세요. 어떻게 애비가 돼선 어린 자식 간을 떼었습니까? 한창 일할 나이에 간을.
기가 막혀서. 그럼 자기 아들 간은 귀하고 동생 간은 안 귀하단 거예요? 어머, 아주버니 말이 좀 이상하네요. 듣자 하니 세훈이 취직도 못하고 몇 년째 논다던데 아직 취직도 못한 애가 일을 하면 얼마나 한다고 그러세요. 그렇게 따지면 저희 남편은 한 가정의 가장이에요. 일을 해도 그쪽 아들보단 더 한다고요. 게다가 아주버님 참 염치도 없네요. 이 퇴직금까지 털어먹고 말 한마디 없이 미국으로 튈 땐 언제고 이제 와서 간까지 달라고요? 어떻게 사람이 그래요? 사람이 양심이 있어야지. 절대로 안 돼요. 절대로 못 줘요. 이봐 동서, 이제 보니 자기 참 인정머리 없다. 난 도련님이 우리의 아빠 같은 처지였다면 간 떼주라 그랬을 거야. 간을 다 떼달라는 것도 아니고 일부 조금 떼달라는 건데 그걸 가지고 이 난리야? 하여간 없이 자란 사람이라 남 주는 건 뭐든 인색하지. 동서, 내가 몇 번을 말해. 없는 티 좀 내지 마, 추해. 가난에 찌들어 살아서 남한테 베푸는 걸 해보기나 했겠어? 그리고 그게 지간이야? 어디서 주라 말아야? 웃겨 정말. 왜 그 소리가 안 나오나 했습니다. 자기 친정이 좀 산다고 예전부터 얼마나 절 깔봤는지 몰라요. 툭하면 가난한 티 난다 그러고 없는 티 내지 말라 그러고 아주 부부가 쌍으로 달려들어 사람 속을 뒤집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남편 간 지키겠다고 시집 식구들이랑 일 대 삼으로 싸우고 있는데 정작 남편은 입 꾹 다물고 있는 거예요. 내가 누구 때문에 이러는데. 뻔해요. 이번에도 남편은 자기가 간 떼서 형님한테 줄 심산인 거죠. 아, 그런데 그만들 하세요. 형수님도 제발 그만 좀 하세요. 형수님은 얼마나 잘난 집에서 낳길래 매번 이 사람한테 상처 주는 겁니까? 얼마나 대단한 집 자식이길래요. 이 사람 시집와서 이날 이때까지 맏며느리 노릇까지 다 하고 산 사람입니다. 적어도 형수님이 양심이란 게 있다면 이 사람한테 그러시면 안 돼요. 다음에 또 이러시면 저 가만히 안 있습니다. 아셨어요? 그리고 형님, 저 형님한테 간 못 드려요. 형님 소식 듣고 갈등한 거 사실이기도 하고 어머니랑 형님이 등 떠밀어서 검사까지 받았지만 저, 저도 제 식구들 책임져야 하는 가장입니다. 제가 병원에 누워있으면 형님이 저희 집 먹여 살릴 겁니까? 도련님, 그게 걱정이셨어요? 그런 거라면 저희가 알아서 다. 웃기지 마세요. 제가 모릅니까? 형님도 형수님도 그 순간만 모면하면 끝인 인간들이란 걸? 저 안 믿습니다. 남편은 작정한 사람처럼 그동안 마음속에 쌓아두었던 울분을 터뜨렸어요. 예이 막대 먹은 놈아. 기어이 네가 네 형 죽일 셈이냐? 차라리 날 죽여라 이놈아. 어머니, 어머니, 저도 자식이에요. 어머니 배로 낳은 자식이라고요. 어떻게, 어떻게 저한테 이러실 수가 있어요. 이날 이때까지 왜 저한테만 양보하고 저한테만 모든 짐을 지우시냐고요.
저도 사람이에요. 보고 듣고 느끼는 사람이라고요. 어머님이 형님 아끼시는 거 누가 뭐래요? 근데 왜 저한테 형 위에 희생을 강요하냐고요. 형이요? 이날 이때까지 사람 노릇 못하고 저러고 사는 거 그거 어머니 탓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한테 떠넘기지 마시고 어머니가 맡으세요. 간을 주시든 돈을 주시든 어머니가 알아서 하시라고요. 저 이제까지 참아왔어요. 근데 이번엔 안 되겠네요. 제 자신보다 소중하고 지켜내야 할 아내와 아이들 때문에라도 안 됩니다. 그러니 내 집에서 당장 나가세요. 다신 내 집에 발들이지 말라고요. 남편은 안방문을 닫고 들어가 버렸어요. 난생 처음 작은 아들한테 한 소리를 들은 시어머니는 멍한 표정이었어요. 그랬겠죠. 호구로 알았던 작은 아들이 어머님 가슴에 못을 박아들였으니 말이에요. 아주버님은 그런 시어머니를 흔들며 엄마 빨리 가서 얘기 좀 해봐. 나 정말 수술 받아야 된다니까. 엄마, 엄마 큰아들 죽는 꼴 보고 싶어서 그래? 아, 얘 좀 다그쳐 보라고. 세상에, 유치원생 아기가 칭얼거리는 것처럼 시어머니 팔을 잡고 칭얼대는 아주버님을 보니 기가 막혔어요. 저런 게 형이랍시고 그동안 내 남편 피를 빨아먹었나 싶었죠. 저기요 아주버님, 나이를 먹었으면 나이값 좀 하세요. 엄마한테 사탕 사달라 조르는 애도 아니고 어떻게 자기 동생 간 떼어달라고 엄마를 졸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주버님한테 제 남편 간 떼어드리는 일 없어요. 그러니까 당장 돌아가세요. 아니, 아까부터 재수씨 나한테 왜 이래? 내가 재수씨 간 떼어달랬어? 내 동생 간이야. 너랑은 피 한 방울 안 섞인 내 동생 간이라고. 별것도 아닌 게 중간에 껴선 다 된 밥에 재를 뿌려. 엄마, 둘째 쟤 저러는 거 다 인연 때문이야. 이게 옆에서 사주해서 둘째가 저러는 거라고. 뭐? 너? 인연? 지금 말 다 했어요? 인생이 불쌍해서 이 말은 꾹 참고 안 하려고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나오니 어쩔 수 없네요. 형님, 아주버님이 미국에서 상해당했다는 그 돈 그거 어디로 들어갔는지 궁금하지 않아요? 제 말에 아주버님은 흠칫 놀랐어요. 그렇겠죠. 식구들 누구도 모르는 일이니까요. 사실 제가 본 게 있거든요. 형님네 미국 떠나기 이틀 전인가? 학교 엄마들이랑 영등포 땡땡 백화점에 갔다가 여성복 코너에서 아주버님 봤어요. 젊은 여자랑 팔짱 끼고 쇼핑하던데 그 여자분 잘 계시죠? 손에 이미 명품 매장 쇼핑백이 주렁주렁 들려있었죠 아마. 저희 속이고 미국으로 튀지만 않았으면 진작 알려드렸을 텐데. 혹시 젊은 여자한테 돈 털리고 쪽팔리니까 투자 이민 사기당했다고 둘러대신 건 아니죠? 뭐? 이놈의 인간이 그년이 누구야? 말해 말하라고! 얘 애미야, 너 지금 누굴 때리냐? 금쪽 같은 내 새끼를 감히 네가 때려? 금쪽 같은 거 좋아하시네. 천하에 쓸데없는 하자품이지. 인간아, 너 똑바로 말해. 돈 그년한테 갖다 바친 거야? 그런 거야? 여기서 이러지들 마시고 나가서 싸우세요. 저는 그 길로 어머님과 아주버님 내외를 집에서 내쫓았어요. 한참 동안이나 집 밖에서 싸우던 시어머니와 아주버님 내외는 주민 신고받고 출동한 경찰 손에 이끌려갔고요. 그 후로도 몇 번이나 용서해달라고 간 이식 좀 해달라고 전화가 왔지만 남편은 매몰차게 끊어버렸어요.
이번에 보니까 우리 남편 성격 화끈하더라고요. 우리 여보 멋져요. 앞으로도 제 남편은 제가 잘 지켜야겠죠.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